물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마음대로 날릴 수 있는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리 출연하겠다.
일단 기본적인 종이 비행기는 다들 이렇게 바로 일단 접고 여기서 이렇게 이 선을 따라 가지고
재밌게도 산다 너도.
접는 거는 다 알고
안 돼, 안 돼. 지금 비가 지금.
계실 겁니다. 일단 이 첫 번째 단계까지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세- 조현비가 보여준 사진 자체가 한 그거만 찍고 저기 내가 그거 오늘 물어봤거든. 그 사장님한테. 그랬더니 포항성모병원 찍어왔어 했다 그러더라고. 아, 그거 써있으니까. 포항성모병원 낙수프라자라고 하던데. 내가 왜 나가지고 김포에서 김포 의료병원을 하고 있는, 하고 있었던 거기에, 어, 제일 잘 나갔던 선생님이 글로 가서 포항성모병원에서 연구를 했대.
일단 여기까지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를 이렇게 접는 건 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거기 하는 거래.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성모병원 포항 의료병원. 그래가지고 근데 그 양반 성향이 워낙에 막 몇십억이 막 하는 거 많이 저기 하는 거야. 몇십억 한다는 것은 수술 안 해야 될 것도 막 어?
이렇게 하고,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 안 해도 될 것 같은 것도 수술 막 그러는데 좀 정확하게 판단해야지 조금 가서 사장님 하더라고.
제가 일단 기본적인 비행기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조금만 찍어가지고
지금 일단 방송을 일단 멈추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형태의 기본적인 종이 비행기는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여기서 원래 비행기는 여기서 살짝 V자로 올라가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 그런 거 자연스럽게 할 줄 안다는 것도 대단한 거야. 그래도 애들 다 그래도 하는 거야.
이렇게 약간 V자 형태로 코딱지만큼 조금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수평으로 합니다.
신기하지? 너무
일단 제가 날리는 모습을 보시고 좀 보시기 바랍니다.
뭐, 너무 음,
목이 된다 이거 빨리.
너무 재밌다.
보시면 제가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깜. 여기 보시면 제가 날린 게 이만큼까지 갔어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럼 이제 이 종이 비행기가 그 이렇게 보이시면은 여기서 날려볼게요. 잠깐만요. 실패, 실패, 실패. 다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비행교육원에서 제가 한서대학교에서 강의를 받고 왔어요. 십삼만 천 원 내고. 날릴 때는 이걸 던지지 않고 밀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오! 잘 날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으로 가는데 이거는 수평이 안 맞아서 생긴 결과입니다. 제가 조종타를 움직일 수 있고 이 위로 뜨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악플이 달려, 악플이 이제.
날개를 여기서 자르면은
너무 길다, 설명이.
방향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접으면은 이쪽으로 해주면은 바람이 오면서 이쪽으로 비껴 지나가서 오른쪽으로 돌고 이걸 왼쪽으로 해주시면은
아, 너무 우리 모두 다 출연하고 있어 지금.
이게 바람이 비껴가면서 왼쪽으로 돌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 이 부분을
아! 어, 너 뭐 배에 뭐 발랐냐? 깜짝 놀랐네.
없애고 여기도 똑같이
엄마는 다리 똥이나 그만 먹자.
없애고
이 새끼 조용히 하네? 조용히 하네.
이렇게 하고
맥없이 나를 건드려.
이렇게 하면은 이건 밑으로 내려줘야 돼요.
백정이 이제 안 듣는 곳, 점점, 점점 말을 안 듣는 곳이 많아지는 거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정이 점점 안 듣는 데가
이를 뒤로 내렸으니까 이제 될 거예요.
뭘, 도, 도저히 인터넷 할 수가 없다.
아, 해보세요.
뭐, 빨리.
그나마 this one.
너무 힘듭니다.
이거를 조종사를 지금 제가 지금 잘못했어요. 접는 거를 몰라가지고 제가 이런 방송을 지금 용량이 다 돼서 마치도록 하, 하겠습니다.